도롱뇽 놀이터로 Let's get it! 도롱뇽 블럭집 기억하시나요? 도롱뇽 블럭집 노, 잘 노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좀 찍, 일단 찍어주세요. 제가 도롱뇽을 놀이터로 가져올게요.
네, 진박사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저가 가져오면 계속 탈출해서 어, 용박사가 가져오겠습니다. 일단 차가운 물로 씻고 어, 위원 박사가 씻었습니다.
손은 닦지 말고 도롱뇽 집으로 Let's get it 됩니다! 잡아보게?
화질이 안 좋은데요?
오, 오, 빨리 빨리! 얘 그러다 죽는다! 아, 아, 잠깐만요! 야, 이쪽으로 가면 죽어! 아, 빨리, 빨리! 일단 옮겼고. 일단 여기 놀이터에 옮겼거든요. 이 공은 빼요. 여기 그때 블럭집 기억하시나요?
근데 여기로 빠져나오지 않아요?
윤박사가 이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찍어드릴게요.
빠져나오면 그냥 하면 되지.
아니, 이렇게 세우면 안 돼요.
왜 여기가 있나? 꼬리가 잘라도 재생하는 이 레드벨리는.
아니요, 저가 할게요. 아, 네, 찍어주세요.
이제 얘가 악어를 집처럼 하더라고요.
저, 저 여기 손 담궈도 돼요?
네.
아니요, 씻고 올까? 담궈?
근데 이건 좀 오래돼서 차갑지 않아요. 차갑긴 한데. 그렇게 차갑지. 악어가 좋나봐.
아구가 좋나봐요.
그러게요.
어, 어딨지?
이거 불 켜야지 화질이 좀 더 좋으니까 일단 불을 켜러 Let's get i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안 떨어지게.
오, 이거는 어떻게 돼?
진박?
일 층! 일 층으로 가면 돼요.
와!
왜?
그냥 이렇게 놔둬봐요. 그러죠.
다이빙 하나?
어, 여기 테이프 붙였으니까. 안 돼.
반응 보이죠?
나가면 안 돼!
반응 보이죠? 이따가 보면 내려가 있죠? 그냥 꼬리하면 내려가죠? 제가 일단 불을 켜고 오겠습니다.
아니!
왜 자꾸 아니라고 왜 안 하는데?
아, 정말. 여기, 여기가 싫어서 그러잖아.
왜요?
아니.
What? 너무 화났어요?
네, 성박사가 너무.
아니요, 빠져.
그냥 만지기만 해도 하네요.
아, 자꾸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정말.
<laughs> 왜 그러나요? 일부러 척한 거죠? 이렇게 하면 어, 여기 떨어지고 붉은 배 보이고.
공이 나와요.
네?
공.
아, 우리 떨어지네. 어.
아까 물 받았어요?
아니요?
아, 이거 오래됐어요?
예전에 있던 물로.
아, 근데 아직도 차가워요?
네.
꾸이.
아, 사용해 좋아노라. 저희가 동네에 딱 맞는데 뚜껑이 없어서 아쉽네요. 아니면 여기서 살게 했을 텐데.
청박사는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점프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한 번 하는 거.
우루룩 뭐요?
저요.
저 아까 주셔서 손으로 옮기고. 아, 그러네. 탈출시키면서 또? 아, 악어 입에 넣게요.
아, 네. 네.
제가 넣어줄게요.
아, 제가 너무.
김박사가 되고 싶어요? 오, 탈출. 이렇게 놔야 돼요. 어이, 어이, 아직 적응 안 됐나봐. 예전엔 적응 바로 됐는데. 오, 됐다. 까!
아!
자동차도 좋아하나? 봐봐야겠습니다. 미끄럼틀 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좀 받, 받칠게요. 여기로. 아, 야, 야, 여긴 좀 뭔가 뭔가 안 좋은 느낌이 들어. 와! 오, 왜 이래, 왜 이래.
네, 다 막고요.
혹시 가려는 거 아니지? 헛! 거기로 가면 안 돼.
거기로 가면 안 돼.
안 돼. 테이프 붙었어, 알았어.
어, 예, 예, 아니, 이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
아, 여기, 아,
있어요.
이렇게 막아보고.
손목지도 같은 거지. 오, 악어좀 좋나봐.
아, 아까
악어한테 잡아먹힐 거야? 그러면 독을 내뿜겠지? 오, 입을 다뭅니다.
아, 아, 나 무서워. 진짜 독 나올까봐.
톡 안 나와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그냥 안녕입니다. 뒷영상? 네.
네.
그러면 이, 이 나무균을 좋아하네. 왜요? 아, 미끄럼틀 그냥, 그냥 이건 꽂으면 되고. 오, 악어 좋아가 아닌데 떨어졌어.
저, 저 치마가 다 젖었어요.
아, 그래요? 빨간색 끝!
아, 동영.